아기 양의 지혜. 목장의 아기 양이 오랜만에 산책을 나왔어요. 밖으로 나온 아기 양은 기분이 아주 좋았지요. 멀리 나가면 안 돼. 숲은 위험하단다. 엄마 양이 단단히 주의를 주었지만 들뜬 아기 양은 말을 듣지 않았어요. 풀을 뜯어 먹던 아기 양이 예쁜 꽃을 보았어요. 샛노란 꽃들이 숲길을 따라 피어 있었지요. 예쁘다. 꽃을 가지고 가서 친구들에게 자랑해야지. 아기 양은 꽃을 따라 걸음을 옮겼어요. 엄마 양은 이런 아기 양을 미처 보지 못했어요. 숲에는 예쁜 꽃들이 여기저기 피어 있었어요. 아기 양은 많은 꽃들을 보며 감탄했지요. 이 꽃이 더 예쁜가? 아니야, 저 꽃도 예쁜걸? 아기 양은 더 깊은 숲으로 들어갔어요. 숲이 웅창해질수록 점점 햇빛이 들지 않았어요. 주변이 어두워지자 아기 양은 정신이 들었지요. 이런, 너무 멀리 왔나 봐. 돌아가야겠어. 하지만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아기 양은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때 어디선가 커다란 늑대가 나타났어요. 맛있게 생긴 양이로군. 내가 잡아먹어주마. 늑대의 무시무시한 이빨을 본 아기 양은 후회했어요. 숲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었어. 겁에 질린 아기 양이 뒷걸음질 쳤어요. 하지만 도망칠 수 있는 곳이 없었지요. 아기 양은 엄마의 양의 말을 떠올렸어요. 위험할 때 엄마가 이 피리를 불라고 했어. 아기 양은 침착하게 꾀를 내었어요. 늑대님, 저를 잡아먹으셔도 좋아요. 하지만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아기 양이 엉엉 우는 시늉을 하며 말했어요. 부탁? 그래, 그것이 무엇이냐? 죽기 전에 피리를 한 번만 불게 해주세요. 늑대는 아기 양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지요. 아기 양은 얼렁 피리를 입에 물었어요. 늑대가 팔짱을 끼고 지켜보는 동안 아기 양은 피리를 불며 춤을 추었지요. 필릴리 필릴리. 아기 양의 피리 소리가 멀리 멀리 울려 퍼졌어요.
숲의 모든 동물이 피리 소리를 들었어요. 아기 양을 찾던 목동도 피리 소리를 들었지요. 목동이 소리가 나는 곳을 가리키며 외쳤어요. 저쪽이다! 가자! 콩콩! 사나운 양치기 개들이 먼저 달려왔어요. 그리고 아기 양을 잡아먹으려던 늑대를 덮쳤지요. 이게! 여기 있다가는 혼쭐이 나겠구나. 겁먹는 늑대가 아기 양을 두고 멀리 도망쳤어요. 잠시 후 목동과 엄마 양이 도착했어요. 아기 양은 무사히 엄마의 양의 품으로 돌아왔어요. 엄마 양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지요. 아가야, 다시는 혼자서 멀리 가지 마렴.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엄마 양은 아기 양을 꼭 안아주었어요.